천장 작업 현장에 앙카펀치 챙기는 것도 일입니다. 어디 가면 드롭인앙카를 스트롱앙카를 쓰고 자기 마음이죠. 앙카펀치 굵기 종류는 또 왜 이리 많은지요. 킹앙카 이후로 오랜만에 좋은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드롭인앙카와 스트롱앙카 작업이 모두 가능하고요. 3부와 연부 모두 가능합니다. 스트롱앙카는 앙카펀치의 가운데 팁이 짧아야 앙카 테두리를 밀어 고정이 되고, 드롭인앙카는 가운데 가는 팁이 길어야 중앙을 밀어 벌어져서 고정이 됩니다. 앙카펀치의 앞부분이 교모하게 층이 져 있어서요. 모두 체결이 가능합니다. 직접 끝까지 넣어 확인해 봤어요. 드롭인앙카 연부는 이렇게 뒤집어서 망치로만 체결이 될 것 같아요. SDS 겸용으로 로터리 해머드릴에 체결하셔도 됩니다. 항상 가장 저렴하고 좋은 제품 소개해드리는 게 보람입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게요. 검색해서 다른 곳도 비교해 보세요.